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 입니다 베이비 도즈 코인 드디어 국내 상장 뿐 아니고 전세계 동시 상장을 앞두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리면서 지금 코인 가격 0.001 달러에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제가 드디어 기회가 와버렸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가 몽기는 것부터 뭐다 말씀을 드리긴 할 건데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던 게 내부 자료가 나왔다 결국 상장이 나온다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국내 업비트 빗썸 중에서 한 거래소만 상장한다는 소식이 들렸었는데 이번에 아직 공지사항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업비트와 빗썸 둘다 8월달에 공지사항이 발표가 될 예정이다 뭐라고 상장이 된다고 발표가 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고, 제가 나올 수 있는 모든 시나리오들 분석했고, 추가적으로 나오는 이슈들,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해서도 상장과 동시에 락업 해제 일정도 진행이 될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베이비 도지 코인 관련해서 락업 해제, 이건 공식 발표는 맞지만, 우리에겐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 거 아니, 락업 해제 일정을 일반인에게 공개하는 게 아닌 라고 해제 했정 기관을 상대로 VC를 상대로 입장을 발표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저는 찾아볼 수가 없었지만 제가 누굽니까? 베이비 도즈코인 전문 유튜버죠. 그래서 제가 직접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이 숨겨놓은 현재 금액부터 상장 후 어느 금액까지 락업해제 후 어디까지 올랐다가 어디서 뺄 것인지 정리해놓은 사이트를 직접 발견했고 재단이 운영하는 재료인 만큼 이거 쉽게 보실 수 없겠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락업해제 일정이 뭔가요? 락업해제가 뭔가요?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서 락업해제 먼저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락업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락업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락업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락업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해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수 있게 락업 해제를 시켜버리고 락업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락업 폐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락업 폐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락업 폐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락업 폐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이렇게 공식이지만 비공식 락업해제 일정이 있다 보니까 해당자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 있다 해서 고민 끝에 이걸 어떻게 전달해드리지 고민하다가 젠드폰 번호 010-5945-133으로 베이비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락업해제 일정과 매수타점, 매도타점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자로 100% 무료로 전달해드릴 거고요. 받아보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뭐죠? 네. 부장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동시 상장하는 만큼 역대급 이슈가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어 드릴 테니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지가 옮기는 방법까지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베이비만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역대급 이벤트 여러분들께 도움 될 만한 자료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14년 전 피자 두판 값으로 비트코인 만 개를 결제했는데 이게 1조 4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2010년 피자 두판 거래 후 14년이 지났는데, 15년이죠, 현재는. 이게 피자 두 판이면 이때 당시 가격으로 많아야 2만원, 그리고 비싸봐야 3만원 정도 했을 겁니다. 미국이니까. 자, 그런데 이 2만원, 고작 3만원, 푼 돈이죠. 말도 안 되는 돈이. 이 조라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다. 이번엔 290만 원. 이것도 물론 좀큰 돈이긴 하지만 150억 원으로 페페로 인생 밖은 트레이드의 대박 투자. 초기 투자한 290만 원이 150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세를 보여줬다. 트럼프 발행 민코인 투자했다. 19,000% 대박. 이것도 또한 초 초. 대박이죠. 1 9 0 0센라는 말도 안 되는 오피셜 트럼프 대박이 났었고 자 이번엔 시바이누죠 88만 4400% 이것 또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세 3천만 원이 30억 코인 대박 물론 3천만 원큰 돈이긴 합니다. 결코 작은 돈 아니죠. 그런데 30억이라는 어쩌면 꿈같은 돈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 34파이오족이 계속 일하는 이유라는 기사 320만 원이 150억 원으로 민코인 투자 페페 투자자가 4700배라는 대박 박 수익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코인 투자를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겠죠. 초 대박 상승 수익 이런 걸 기대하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 가지 투자 방법 중에서 뭐 주식도 있을 거고요. 재테크 수단 중에 국장도 있고 외국 미장, 뭐 일본장도 있을 거고 뭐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다양한 재테크 수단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코인에 가장 큰 관심이 있는 이유 바로 이런 초초초 초, 대박 상승 수익. 바라면서 투자를 진행하는데 오히려 내가 사면 떨어지게 되고 내가 팔아버리면 올라가는 경험을 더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 경험 더 이상 하지 마시라고 이제는 수익 버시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코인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추천해 드린 코인으로 수익 보신 분들께서 감사하다 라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70% 상승이 나왔고요. 또 90% 상승, 20% 상승, 165% 상승, 83% 상승, 그리고 104% 상승 등등등 다양한 분들께서 20%부터 100% 50%까지 상승 수익을 보시면서 정말 감사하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셨습니다 도움받고 싶다 라고 도움 남겨주셨고 백현우 추천코인에서 제가 문자 확인했을 당시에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조만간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들 추천 매수가 매도가 알려드렸고 받아보신 분들께서 사람을 잘안 믿고 그래도 혹시 몰라 안해몰래 비상금으로 했는데 현우님 덕분에 낚시 장비 샀네요 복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라고 말씀해주신 분이 있었고 도움 마찬가지로 남겨주셨고 카이아코인 추천드렸구요 유튜브 영상 보고 진짜 정보 보내줄지 도움이 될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문자 보냈는데 정말 자료도 보내주고 도움도 많이 됐습니다 고마워요 라고 말씀해주신 분 저기 솔라나 추천드렸고 생각보다 목표 금액까지 빨리 올랐군요 고맙습니다 말씀해주신 분또 생각보다 빠르게 상승이 나와서 놀랐습니다 실력이 좋으시네요 다른 종 목들도 영상 보면서 많은 도움 됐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있었고 도움 남겨주셨고 도움 되세요 고맙군요 라고 짧게 남겨주신 분 등등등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 라고 이렇게 인증 문자를 해주셨는데 저한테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나도 도움을 받고 싶은데 도움을 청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으로 도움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신다면 문자를 받아봤을 당시에 제가 확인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을만한 코인 추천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고자 문자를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로 도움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